근데 그건 아시죠? 이렇게 전복되거나 하면 이게 이렇게 탁 튀어나와요. 3천 중후반대 신차를 살 수 있으면 아, 나도 좀 알아볼 걸. <laughs> 1년에 5만원? 저는 한 2016년형이 있을 때 저는 2015년형을 샀어요. 네. 2015년형에 제가 원하는 그 디젤 high trim electric blue가 매물이 거의 없어가지고 저도 막 다른 딜러사들 전전하다가 겨우 이제 찾아가지고 했는데, 그래서 이제 3,700 정도에 산 거죠. 3,750에. 근데 이제 취등록세 7% 해야 되니까, 예, 플러스 취등록세 이렇게 샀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많이 올랐더라고요. 확실히. 출고가 5,210에, 야, 5천만 원 넘어. 5,210에 보조금 850. 와, 잘 사셨다. 예, 잘 사셨다. 잘 사셨어. 그리고 뭐 근데 이렇게 사시고 또 평상시에 정말 부족함 없이 타시면은 그냥 그걸로 된 거 아닐까요? 제가 볼 때 저렇게 일렉트릭 사가지고 되게 만족하면, 제가 봤을 때 이 신형 전기차로 넘어가시면 완전 더 좋아하실 것 같긴 해요. 전기차가 나는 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내연기관 하반기에 나오거든요. 이거예요. 저는 아직도 15년에 산 거를 아직도 그렇게 올드하게 안 느껴져요. 이렇게 사면 3천 중후반대 신차를 살 수 있으면 아, 나도 좀 알아볼 걸. <laughs> 제가 출퇴근 거리가 이렇게 짧은 편이라서 뭐 집하고 회사에 다 전기차 시설 있고 하니까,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, 내가 얼마 전에 사람들이 좀 뜯어 말리긴 하던데 제가 이 차를 출퇴근용으로 그냥 중고로 살까 이런 생각도 했어요. 트위지. 이 신차는 되게 비싼데 중고로 보면은 또 얼마 안 해요. 자전거 살 돈으로 사는 건데 거의 이거 타면 너 이제 한번 사고 나면 죽는다. 처자식이 있는 몸이니까 사리자. 아니 저게 그냥 220V에 충전도 되고 하니까 저 사무실 끌고 와가지고 그냥 충전하면서 다니면 되겠다 막 그렇게 생각했었죠. 그냥 그래도 근데 거리가 진짜 코앞이면은 자전거 타듯이 진짜 하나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또 그 정도로 가깝진 않아요. 한 10km 거리거든요. 중간에 막 좀 큰 도로도 있고 트럭들도 좀 다니고 좀 마음을 접었습니다. 근데 미니 일렉트릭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, 진짜. 근데 전기차 보조금이 작년까지 5,700까지였대요. 5,700 이하면 100%. 정부 보조금이랑 지자체 보조금 합치면 거의 한 800에서 900 되더라고요. 근데 컨트리맨은 지금 예상을 해보면 한 6천 후반대일 것 같단 말이에요. SE가. 그러니까 전기차 SE가, 이거 저 어디 들은 거 아니고 그냥 뇌피셜이에요. 6천 후반에 실구매는 컨트리맨 JCW랑 좀 비슷하게 가격이 형성되지 않을까 싶어요. 6천 후반인데, 근데 보조금이 이제 5,700을 일단 훨씬 넘어가니까 보조금도 많이 줄어들 것 같고 한 500 정도 받지 않을까요? 한 400, 500 정도?
그러면 이제 6,500 정도가 되는 거지. 6,000 한 4, 500. 그리고 실제로 이번 컨트리맨 SE는 BMW X1, iX1이랑 거의 똑같은데 이 가격대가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요? 큰 차이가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냥 거의 형제차야, 완전. 껍데기만 다른 차야. 요즘에 근데 제가 살 때보다 미니 차값도 많이 올라가지고. 미니 일렉트릭 어떠세요? 미니 일렉 진짜 뭐 저도 런칭했을 때 그 행사장에 가서 한번 딱 타보고 되게 놀랬어요, 사실. 야, 진짜 미니가 이게 불편함과 어떻게 보면 시끄럽다라는 그게 되게 많은데 일렉트릭 타니까 묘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드라이브 모드로 했을 때 안 나가니까 또. 근데 어쨌든 조용해서 좋다. 그리고 잘 나간다. 그래서 오히려 더 또 신형이 더 기대되기도 하고요. 작년에 미니 5도 중고로 샀습니다. 컨버터블도 너무 하고 싶었으나 안전성이 우려되었어요. 투타 했을 때 혹시 사고 나면 전복사고 등. 근데 그건 아시죠? 이렇게 전복되거나 하면 이게 이렇게 탁 튀어나와요, 옆에 있는 게. 그래서 당연히 전복사고에 좀 안전성을 확보를 해주고 A 필러에 조금 더 강성이 높은 고장력 강판? 뭐 이런 게 들어가요. 그래서 일반 미니보다 A 필러가 훨씬 더 튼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거는 미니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수입차들 중에 컨버터블 모델은 그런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래서 더 비싼 거예요, 사실. 근데 미니가 이렇게 막 문 딱 닫으면 좀 다른 브랜드의 좀 동급 비슷한 가격대 차들 중에서는 그래도 되게 문짝도 되게 좀 튼튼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안정성도 좋은 편이에요, 실제로도. 그래서 제가 미니를 처음 제가 정말 미니를 처음 만나봤던 게 신천역인가? 아무튼 그쪽에 잠실 쪽에도 미니 전시장이 하나 있었거든요. 그냥 가가지고 이렇게 본 거죠. 예, 맨날 전시장 앞에 왔다 갔다 이렇게 출퇴근을 하니까 그 당시에도 문짝을 이렇게 딱 열었다가 닫아보잖아요. 이제 한번 타보니까 근데 야, 이렇게 묵직하다고? 이런 느낌? 이것도 좀 기분 나빠하면 나빠할 수 있는데, 근데 뭐 앞으로는 이렇게 갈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구독을 통해서 기능을 살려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이미 BMW에서 하고 있는 거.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런 거야. 이제 신형에서 Connected, 그지? Connected 요 베이스 있죠. 그거는 그냥 기본 제공인데 여기 보시면 Connected 패키지라고 있어요. 이런 거는 연 단위로 구독형이야. 한 달에, 아니, 1년에 한 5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이제 그 중에 제일 약간 아, 이런 것까지? 라고 생각 드는 거는 이 스파이크 캐릭터, 그 음성 호출할 때 스파이크가 나오냐 아니면 미니가 이렇게 원래 나오냐 그건데, 아, 요거 스파이크는 좀 해주지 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무선으로 스마트폰이랑 이렇게 연동해가지고 게임하는 기능들이 있어요.
이미 BMW에서 이제 하고 있는 건데, 그런 비디오 스트리밍이나 게임 이런 것도 그냥 일반형에서는 못해요. 이게 근데 코딩 같은 걸로 풀어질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안 되지 않을까요? 잘 막아놓지 않았을까요? <laughs> 아니 왜냐면 돈 주고 하는 사람들은 그럼 다 호구 아니야. 1년에 5만원? 저는 한 1년 정도는 한번 해볼 것 같아요.